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, 밀크캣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액세서리 매치를 하는 팁을 좀 알려드리려 하는데요. 제가 액세서리 하울을 하면서 플러스 룩스컬러를 운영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되게 귀걸이를 사랑하시는데 이거를 어떤 패션이랑 같이 매치해야 되는지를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 액세서리라는 녀석들이 그냥 하나만 가지고 빛나는 게 아니라 메이크업이나 특히 패션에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패션과의 매치도가 아주 많이 중요한데요. 오늘은 어떤 패션에는 어떤 귀걸이 디자인이 어울리는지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심플한 디자인들인데요. 심플한 디자인에는 이런 심플 룩들을 같이 매치하는 게 좋아요. 심플 룩들은 유행을 크게 타지 않는 옷들이어가지고 귀걸이 또한 유행을 크게 타지 않는 디자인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매치하면 심플하긴 하지만 내 얼굴에 조금 더 시선이 집중되기 때문에 귀걸이보다 내 얼굴이 더 돋보이는 패션 코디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린 디자인은 바로 이 제품들이에요. 다음 두 번째는 오피스 룩 혹은 feminine look 혹은 데이트 룩에 응용하기 좋은 귀걸이들이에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 가장 feminine한 <laughs> 디자인인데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약간 여리여리한 색감과 여리여리한 디자인 이런 코디들에는 이런 귀걸이들을 같이 매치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. 조금 더 알이 크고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있는 귀걸이들을 같이 매치하는 게 좋고, 더불어서 반지도 같이 매치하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전체적으로 우아하면서 그러면서 약간 화려한 맛도 있으면서 그러면서 너무 튀진 않죠. 블라우스나 셔츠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진짜 미니프랑 가면은 살 게 너무나 많으실 거예요. 제가 추천하는 미니프랑 귀걸이들은 이와 같습니다.
다음 세 번째는 약간 키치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디자인인데요. 그러니까 키치가 약간 조금 튀는, 너무 심하게 튀지 않고 적당히 튀는 이런 느낌의 옷들인데 저는 이렇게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이것 말고도 이렇게 크롭 티셔츠나 약간 통통 튀는 패턴을 같이 매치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스타일의 귀걸이를 많이 추천해요. 훨씬 더 얼굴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미니프랑이 요즘 들어 이런 키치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정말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. 여러분은 이 디자인들 중에서 어떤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드나요? 저는 솔직히 제가 그 많은 귀걸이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다 마음에 듭니다. 다음 마지막 네 번째는 기다리고 기다리셨을 화려한 귀걸이들인데요. 무작정 너무 화려하면은 일상룩에 매치하기가 좀 힘들고 정말 요즘 코로나 때문에 파티도 많이 없고 클럽도 못 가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히 화려한 귀걸이들을 매치하는 게 좋은데요.
화려한 귀걸이에는 이런 화려한 코디들을 같이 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. 그리고 화려한 귀걸이 고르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무작정 컬러가 튀는 것보다는 이렇게 커팅이 장난 아닌 아이들을 고르시는 게 정말 응용하기 좋아요. 화려한 컬러들은 오히려 얘가 너무 튀기 때문에 옷과 매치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기 때문이에요. 미니프랑의 화려한 귀걸이들은 정말 빛 반사에 아주 특화가 되어 있는데 일상생활에 낄 수 있는 다양한 화려한 귀걸이들이 많은데 저는 그 중에서 이 디자인들을 제일 추천해 드려볼게요. 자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미니프랑 제품 소개시켜드리면서 어떤 룩과 같이 매치하면 좋을지도 알려드렸는데요. 우리 사랑하는 보석이들 초이스에 앞으로 좀 더 도움이 되길 바라고, 우리 그럼 여기까지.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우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할게요. 안녕!